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물왕저수지인데요. 저녁 식사하고 물왕저수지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차 한잔 먹으러 여기로 왔는데요. 너무 아름답죠. 네. 그래서 물왕저수지의 야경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년 전에 물왕저수지하고 지금은 많이 변화도 됐는데요. 뭐 20년 전만 해도 여기 물왕저수지에 그 낚시들을 많이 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지자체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은 뭐 많이 오염이 된다고 그래서 지금 낚시하는 분들이 없습니다. 지금 물이 그래서 굉장히 좀 깨끗해졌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저 뒤쪽에 보이신 게 목감 신도시거든요. 목감 신도시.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신도시가 생기고 또 그러면서 물왕저수지의 아름다운 야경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목감이 굉장히 뜨고 있습니다. 저희가 분양하는 곳이 말이죠. 목감 신도시 바로 옆에 안산 수암동이라는 곳인데요. 그 바로 앞쪽에는 장상 3기 신도시가 국토부에서 발표됐죠. 그래서 앞으로 목감 다음에 수암, 장상 3기 신도시가 앞으로 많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상 3기 신도시는 금년 5월 달에 국토부에서 발표했는데요. 앞으로 향후 5년 후에 분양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게 이 주변이 이렇게 아름다운 이렇게 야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거 이 정도 야경이면 말이죠, 일본에 온 느낌입니다. 자, 저 뒤쪽으로는 장현지구 우측으로는 은계지구라고 합니다. 저기도 지금 많이 오르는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물왕저수지의 야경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곳은 말이죠, 그 물왕저수지 앞에 가장 인기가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 분위기가 좋죠. 그래서 여기가 하루 매출이 무려 현금으로 1,000만 원 정도를 된다고 합니다. 카페가 굉장히 장사가 잘 되고요. 뭐 물왕저수지 앞쪽하고 뒤쪽은 요식업 유명한 음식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맛도 맛있고요. 그런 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목감 쪽에 있는 물왕저수지 아름다운 연인과 함께 데이트하는 코스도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NDN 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